네, 안녕하세요. 박정일 집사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네, 이제 곧 추석입니다. <laughs> 네, 맛있는 것도 이제 많이 하셔야 되는데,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들 보내시는 그런 귀한 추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7절부터 11절의 말씀인데요. 네, 서로 사랑하고 청지기 같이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네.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나타내주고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곡은 세 곡을 했는데요. 찬송가 1장 만복의 근원 하나님. 이거는 제가 기타로 도저히 못 치겠어요. <laughs> 예. 유튜브 보면 되게 멋있는 그런 찬송가들이 있는데, 네, 역시 듣는 거랑 직접 하는 거랑 너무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석 이제 가족들과 만나러 떠나는 그 아침에 이 찬양을 꼭 해보고 싶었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그래서 반주 못하겠다 하지 말까라는 생각도 잠깐 들긴 했었는데요. 예, 그래도 고백하고 싶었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동현의 성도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선곡을 했고요. 그다음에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민족의 가슴마다, 청지기랑 많이 연결을 시켰는데요. 성을 지키는 청지기가 그 누구보다도 먼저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볼 것, 해를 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서, 먼저 그 사랑을 먼저 고백하고 싶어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이라는 곡을 선곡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민족의 가슴마다, 방금 11절 말씀처럼 한 손엔 복음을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각 가정에서 수고하시는, 또 가정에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수고하시고 힘쓰시는 많은 분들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선곡을 두 곡을 했습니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은 한 키 정도 낮춰서요.
F로 할 때 건반이 이번 주는 쭉 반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마 기타를 안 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머릿속에 지금 하고 있어서 내일 아침에 그냥 건반 위주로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4분의 4박자로 그냥 심플하게. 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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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여, 주의 행사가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심히 깊으시나이다.
주의 인자하심 나타내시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네, 이렇게 원래는 G키인데요. 좀 낮춰서 고백하듯이 좀 하고 싶어서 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하고 민족의 가슴마다도 마찬가지로 전주는 그 마지막 줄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민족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청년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주의 백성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 보게 하소서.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온 땅 구석 구석 누비는 나라 되게 하소서. 네, 이렇게 G로 시작해서 A로 이렇게 올라갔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앞부분 두 곡 다 좀 낮은 곡이라서 우리 자매분들께서 <laughs> 네, 좀 많이 힘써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총 세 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걱정이 되는 게 사실 만복의 근원 하나님인데요. 네, 겉멋만 믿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잠깐 찬양할 때 주의 청년들이 그 부분 가사를 주의 백성들이라고 바꿨는데요. 네, 성도들 대상으로 하는 찬양이다 보니까 청년이란 말보다는 백성 아니면 주의 성도, 네, 이렇게 좀 바꾸고 싶은데 좀 고민해보고 내일 악보의 상에다가 수정해서 이렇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다들 맛있는 것도 이제 준비하시고 하실 텐데, 네, 가족들과 즐거운 추석 잘 준비하시고, 싸우지 않는 <laughs> 네, 싸우지 않는 그런 귀한 추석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